안녕하세요, 엘디입니다. 예, 오늘은 지마켓에서 제가 배송대행지에서 받은 송장을 입력을 했잖아요. 가송장을. 그걸 지금 현재 이제 알리에 등록되어 있는 송장 번호로 변경을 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계정 로그인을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계정에서 내 주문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 배송 추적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배송 추적 보시면 여기 이제 Global Express tracking 번호라는 게 있어요. 블로그들에서 많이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알리익스프레스 해가지고, 자, 여기 송장 번호 보이시죠? 중국 송장 번호별 이제 한국하고 연계되어 있는 택배사, 이렇게 이제 블로그들 보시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송장 번호 유형별 이제 한국에 연동되어 있는 택배사, 여기 보시면 아까 우리 6079로 되어 있었죠. 그럼 아마 이 우체국일 확률이 커요. 그러면 여기서 트래킹 번호를 복사해 주시고 지마켓 오셔서 배송 중 주문서 확인해서 수정할 주문을 체크하시고 배송정보 수정, 그래서 여기서 우체국 택배로 하셔서 붙여넣기 하고 정보 수정. 그러면 자, 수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가송장 처리한 주문서의 송장 번호를 바꾸는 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